수많은 마케팅 용어들이 있죠. CTA, CPC, ROAS, A/B 테스트, 끊임없이 등장하는 새로운 용어들과 복잡한 지표들, 이걸 다 알아야만 마케팅으로 성과를 낼 수 있는 걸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이 모든 복잡한 마케팅 전략과 용어들 밑바탕에는 마케팅 효과를 결정짓는 아주 단순하고 강력한 두 가지 축이 존재합니다. 하나는 빈도, 그리고 강도입니다. 수많은 마케팅 용어들을 다 외우지 못해도 괜찮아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빈도와 강도라는 두 가지 핵심 원리만 제대로 이해하고 활용한다면 여러분의 마케팅은 훨씬 더 명확해지고 강력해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워보소서의 기획자 H입니다. 사업을 하든 퍼스널 브랜딩을 하든 우리는 끊임없이 무언가를 알리려고 노력하죠. 그런데 정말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 열심히 내가 콘텐츠를 만들고 광고 비용을 태우고 SNS에 공유하면서 다른 사용자들을 끌어들이려고 하는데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기분이 들 때가 있습니다. 어떤 마케팅이 진짜 효과가 있는 걸까? 남들은 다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나만 잘못하고 있나? 이런 고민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도대체 무엇이 마케팅의 성패를 가르는 핵심이 될까요? 그러다가 제가 깨달은 것이 두 가지였는데요. 바로 빈도와 강도였습니다. 첫 번째 빈도는 말 그대로 얼마나 자주 고객에게 노출되는가입니다. 우리가 매일 보는 유튜브 광고, 습관처럼 확인하는 뉴스레터, 자주 듣는 라디오 CM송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처음에 무관심해도 계속 접하다 보면 어느새 익숙해지고 친밀감이 생깁니다. 이걸 심리학에서는 단순 노출 효과라고도 하죠. 빈도는 고객의 머릿속에 우리 브랜드나 제품을 익숙하고 편안한 존재로 만들어서 구매 결정의 심리적 장벽을 낮춰줍니다. 꾸준한 블로그 포스팅, 주기적인 SNS 업데이트, retargeting 광고 등이 바로 이 빈도를 높이는 전략입니다. 마치 매일 얼굴을 보는 동료처럼 친함을 계속 쌓는 것입니다. 자주 봐야 정이 들고 신뢰가 쌓이는 것과 같은 원리죠. 하지만 자주 보기만 한다고 다 될까요? 자주 마주친다고 해서는 정말로 마음을 줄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되기 힘들죠. 마케팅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강도가 곱해져야 됩니다. 강도란 얼마나 강력하게 고객의 마음에 각인되는가입니다. 한 번의 접촉으로도 와 하는 이런 감탄이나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힘이죠. 강도는 주로 스토리텔링, 매력적인 비주얼, 직관적인 메시지 등을 통해 발현됩니다. 고객의 감성을 건드리거나 문제를 속 시원하게 해결해주거나 이건 내 얘기야 싶은 공감대를 형성할 때 그 메시지는 강력한 강도를 갖게 됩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떠올리는 잘된 광고, 보면 잊을 수 없는 것들이 바로 그것이죠. 이것이 바로 소비 욕구를 터뜨려주는 결정적인 한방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빈도와 강도가 덧셈이 아닌 곱셈 관계라는 것입니다. 둘 중에 하나라도 0에 가까우면 전체 효과는 정말로 미비해지죠. 그래서 저는 X축은 빈도, Y축은 강도 해서 이 사분면을 만들어 봤는데요. 높은 빈도 반면에 낮은 강도인 경우 아무리 자주 보여줘도 지루하고 임팩트가 없는 그냥 소음, 스팸에 해당하죠. 낮은 빈도, 높은 강도는 정말 멋진 콘텐츠나 광고를 만들긴 했는데 딱 한번 보여주고 만다면 금방 잊혀집니다. 투자를 많이 한 광고인데도 너무 아깝게 사라져버리는 것이죠. 낮은 빈도와 낮은 강도, 이건 말할 필요도 없겠죠. 시간 낭비, 돈 낭비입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추구해야 하나? 바로 높은 빈도, 높은 강도. 이게 우리가 추구해야 할 목표의 광고 방식입니다. 꾸준히 노출되면서 만날 때마다 긍정적이고 강력한 인상을 주는 것. 바로 이게 팬덤을 만들고 꾸준한 성과를 낼 수 있는 저는 마케팅의 핵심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출판 기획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좋은 책이라도 서점에 잠깐 깔렸다가 사라지면 독자를 만날 수 없죠. 저자님이 계속 눈에 띄게 활동을 해주고 이 콘텐츠를 노출해주는 그런 활동이 빈번해지고 있다면 책 자체가 잘 만들어졌을 땐 스테디셀러가 될 수 있습니다. 결국 꾸준히 알리면서 매력적인 가치를 전달하는 빈도와 강도의 조합을 적절한 믹스를 해줘야 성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마케팅 효과를 결정짓는 두 가지 핵심 축, 빈도와 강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결국 이 두 가지를 균형 있게 관리하는 것이 성공의 핵심입니다. 여러분은 마케팅을 어떤 방식으로 지금 접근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마케팅이 빈도가 충분한지 그리고 강도는 강력한지 이것을 한번 파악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 축을 기준으로 마케팅 전략을 세운다면 더 이상 마케팅과 관련된 혼란스러운 소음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함께 고민하고 성장하는 배워보소서 채널이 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도 배움이 가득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